이번에는 도야팡 쑥절미 떠먹케. 그냥 누가 봐도 존맛. 개맛있겠다. 할미들 진짜 무조건 좋아할 맛. 존맛. 안에 떡 있어요, 떡. 떡. 지금 환승연애 보고 있어요. 너무 재밌어. 음. 근데 개인적으로 전에 먹은 도야팡 황치즈가 더 맛있어요. 이거 맛있는데 뭔가 호불호 갈릴 것 같아요. 음. 근데 진짜 땡겨요. 어, 물린다. 환승연애 다들 보시나요? 전 아직 미는 커플 없어요. 그냥 보는 느낌? 원래 안 볼라 했다가 친구가 하도 재밌다 해서 보는 건데 환승연애 시즌 원은 안 봤거든요. <clears throat> 거의 반 먹었는데 토할 것 같아. 눈 물려. 그만 먹을게요. 미쳤어. <laughs> 다 나왔어요. 아, 근데 느끼해. 아, 진짜 미안한데 이거 다시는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도야팡 쏘리. 너무 느끼해서 고등어조림. 바로 이 차. 대박.
좋다. 와, 이거 바람밖에 사야죠. 서비스 줬다.
지금 이거 먹고 있어요.
음!
부럽다. 응. 다 먹게?
음. 친구가 알바하면 좋은 점. 원래 커터 한 통 한 번에 다 먹는데 진짜 맛있다.
아, 멸치.
뭐야.
올려 먹을래? <laughs> 거의 속세 음식은 얘가 다 먹고 있어. 음! 너무 귀여운데? 진짜 미쳤다 여기. 우린 술 대신 왕빙빙차? 뭐 이거 뭐? 아 그래? 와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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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지? 진짜 맛있다. 아 잘한다.
와, 먹구림.
요놈 좀 보셔.
개맛있어 이거.
유주얼 쿠키. 빵치즈 샀어요.
카페 이 차. 이게 라즈베리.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 아.
바질, 바질 페스토 푸라닭 시켰어요. 아, 미쳐. 이거 원래 친구랑 전에 먹어봤는데 그때 너무 맛있게 먹어서 다시 시켰어요. 엄마 하나 날개 줘갖고 날개가 없어요, 하나. 대박. 아, 떨려. 개맛있어. 음. 아, 닭다리 실하다. 토마토. 음. 뭔지 모르겠어. 여기다 한번 찍어볼게요. 그때 별로 안 어울렸는데 음. 개인적으로 고추맛이 안 찍는 게 나은 것 같아. 날개. 아, 이거 진짜 짜다. 배달이 삼십 분 일찍 왔어요. 저 지금 첫 끼거든요. 짜장면 먹고 싶다. 여기다가 여기 올려볼게요. 물릴 때 이거 토마토 먹으면 진짜 딱 사라지겠다. 나 아직 안 물려요. 이게 섭섭하니까 한번. 원래 비에이치씨가 최애였는데 요즘 푸라닭. 푸라닭이 최애. 저 이제 필라테스 끊거든요? 이거 먹고 필라테스 끊으러 갈 거예요. 카메라 끄고 편하게 먹을게요. 나 이거 백 퍼센트 다 먹어.
아니, 먹고 있는데 엄마한테 분명 날개 하나 줬는데 왜 날개가 있는 거지? 이거 날개 아닌가? 넌 뭐니? 끝. 클리어. 아, 개배불러. 응응응, 성공했어요. 와, 진심 뻥 안 치고 한 달 만에 성공. 유유. 허대빵 호두 납작이 머시기. 개맛있네? 개미향 맛나. 희화제로보다 달아요.